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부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로 하루를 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여기에 모인 숫자가 비록 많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또한 이 자리를 기뻐하시기에 지극히 높은 하늘 보좌에서 이곳까지 임재하심을 믿사오니 이곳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능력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이곳에 다시 한 번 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 자리가 채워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또한 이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처럼 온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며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과 또한 기도하는 모든 기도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상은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막힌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움직이며 국제정세가 움직이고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나라들이 움직이는 역사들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에 우리가 세상을 움직이는 엄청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붙들오니 우리의 믿음이 강하고 담대하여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우리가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우리에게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크심과 전능하심을 드러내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의 능력을 덧입은 자로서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바위를 칠 때에 바위가, 바위가 쪼개져서 물이 쏟아져 나오는 것과 같이 우리가 저 완고하고 완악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말씀으로 칠 때에 세상이 변화되어지고 쪼개어지고 새로워지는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이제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까지 공격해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여러 성읍들이 이제 점령되었고 이제 예루살렘의 어, 백성들이 피난을 와 있어서 성 안에 이제 많은 백성들이 바글바글 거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포위되어 있다면 그러면 성 안에서 식량이 떨어지게 되고 이제 예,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경이 되게 될 것입니다. 단지 성을 지키는 것으로 지키는, 지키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오래 끌면 끌수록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절망적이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성을 에워싸고 있는 군대는 아람을 무너뜨렸고 또한 북왕국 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그 앗수르 군대입니다. 앗수르 군대는 역사상 가장 잔혹한 군대 가운데 하나입니다. 가장 잔인한 군대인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지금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데, 그런데 예루살렘 안에는 그 군대와 싸울 수 있는 군대가 없습니다. 힘도 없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이 랍사게가, 앗수르 왕의 신하인 랍사게가 이제 하나님을 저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는 말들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을 듣고 히스기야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왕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침략자에게 뇌물을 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뇌물을 주고 그리고 돌려보내거나 또는 다른 나라와 연합해서 동맹을 맺음으로 인해서 막아보려고 했었습니다. 다, 어, 두 가지 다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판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의로운 전쟁보다 비겁한 평화가 낫다 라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 했는 말이냐 하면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었던 이완용이 했던 말입니다. 그 비슷한 말을 물론 지금 이 시대의 정치인들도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것은 그런 지혜로운 판단이나 지혜로운 어, 결단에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패배하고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 뜻에 달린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용감하게 나서서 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패배하게 하시면 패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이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는 것, 이런 자세는 하나님 앞에 의뢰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뇌물을 써서 매수를 하거나 또는 사신을 보내서 어떤 지원군을 끌어오거나 그런 인간적인 방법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는 뇌물보다도 또는 동맹군보다도 하나님이 훨씬 힘이 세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막상 어려운 일을 당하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우리는 하나님보다도 세상이 더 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깁니다. 하나님보다 돈이 더 힘이 있고, 하나님보다 권세가 더 힘이 있고, 하나님보다 현실이 더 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훨씬 더 전능하십니다. 훨씬 높으십니다. 훨씬 영광스러우시고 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혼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기도에, 기도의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라고 하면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또한 계속해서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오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그 이야기를 들은 것만으로도 지금 히스기야와 그 백성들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일컬어지는 것만으로도 두려워하는 것이, 그것이 성도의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말 듣고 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시면 어떻게 하나, 환난과 징벌을 내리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두려움을 가지게 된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리고 그 진노를 저 앗수르 군대에게만 쏟아 부으시면 그러면 오히려 속 시원하겠죠. 사실 그런 마음을, 그런 믿음을 가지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백성들의 믿음의 수준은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일컫는 것조차도, 입에 올리는 것조차도 두려워했었습니다. 얼마 전에 여호와의 증인 아주머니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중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천주교에서는 야훼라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사실 성경 원문을 보면 성경을 기록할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음만 가지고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모음이 안 붙었기 때문에 그 자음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사장들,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들끼리 그렇게 인수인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살짝 인수인계를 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렇게 인수인계를 하고 나서도 두려워하는 마음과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어, 목욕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혹시 망령되이 일컬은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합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아야 된다는 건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우리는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죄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학교 다닐 때 교회를 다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친구 중에 어떤 친구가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막 비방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를 막 두들겨 팼답니다. 그랬더니 그 친한 친구였는데 갑자기 때리니까 아, 그 친구가 너, 야, 너 갑자기 왜 그러냐 그렇게 묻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했더랍니다. 너는 너가 아버지 욕하면 가만히 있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합니다. 무서운 줄을 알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비난하고 욕하는 것 가지고 하나님께서 저 인간 가만 안 놔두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라 저렇게 말하는 것을 들은 나까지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는 것이 아닐까 라는 그런 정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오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진노가 앗수르 군대뿐만 아니라 유다와 이스라엘에게까지 혹시 내리지, 않, 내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 그 두려운 마음은 여호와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음 받는 그 자리에서 들었던 그것 때문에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까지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그것이 유다와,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수준이었고 자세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 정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이 혹시 이 하나님의 이름이 아닐 수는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우리는 사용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요드, 요드, 해, 바브라고 이렇게 자음을 적어놓고 그리고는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라고 부르면 혹시 하나님의 진짜 이름이 여호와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호와라고 하지 않고 아도나이라고 그렇게 읽었습니다. 아도나이, 나의 주님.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 말은 진짜야. 그런데 막상 조사해보면 거짓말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직분자들이 나는 교회 장로기 때문에 장로로서 나는 정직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장로로서 하는 이야기야, 목사로서 하는 이야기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데 뒤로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거짓말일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 것들이 또 숨겨지면 좋은데 숨겨지지 않고 다 드러나고 뉴스로 보도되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들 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끼리 저 사람도 거짓말 할 수 있어. 거짓말 정도는 뭐 가벼운 죄야. 아, 이렇게 거짓에 대해서 우리가 가볍게 여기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가 되고, 그리고 그것을 또한 거짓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마귀의 자식이라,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것인가 마귀를 아비로 삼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기준이 사실은 우리의 입술이 얼마나 정직하고 정의로운가에 달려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지지 않도록 정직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온전한 삶을 살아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처럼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라고 이렇게 요청해야만 할 만큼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여기고 있던 히스기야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어떤 소문입니까? 지금 앗수르 왕에게 있어서는 정말 심각한 가장 관, 중요한 관건은 뭐냐 하면 이, 이, 그, 저, 그 애굽에서 쳐들어오는 거예요. 애굽의, 애굽과 그, 어, 주변의 군대가 이제 쳐들어오는 것, 그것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아, 구 절 말씀을 보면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 가장 중요한 관건이 구스 왕 디르하가입니다. 구스 왕 디르하가는 그 당시에 이미 애굽을 지배하고 있었고, 나중에는 이 구스 왕 디르하가가 애굽의 왕으로 이렇게 에, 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시에 굉장히 강력한 제국을 구축하고 있었고 강력한 군대를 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은 비록 좀 약해졌을지라도 구스왕 디르하가는 앗수르에게 있어서는 만만치 않은 적이었었습니다. 그 구스왕 디르하가가 이제 앗수르와 싸우기 위하여 군대를 가지고 온다는 소문을 듣고 앗수르 왕이 물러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스왕 디르하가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앗수르 왕이 그 정도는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어 하는 담대한 마음을 가졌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그런데 구스왕 디르하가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앗수르 군대에게 아주 팽배해 있었던 것이죠. 두려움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스 군대를 두려워하도록 앗수르 그 군대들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을 심어 넣어 주시니까 앗수르 군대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지금 두려워하면서 위축되고 있는 것이죠. 앗수르 군대의 그 두려움을 이용해서 지금 이스라엘을, 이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는 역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앗수르 왕은 더욱더 발악을 하면서 예루살렘에 대한 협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하는 말입니다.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는 말에 속지 말라. 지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 조상들이 명하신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그 나라의 신들은 잡귀신들이죠. 여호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과 이런 잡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왜 예수님만 믿어야 되냐? 세상에는 석가도 있고 또한 보살도 있고 여러 천지신명도 있고 수많은 용왕도 있고 옥황상제도 있는데, 그런데 왜 하나님만 믿어야 되냐? 다른 것도 다 용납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단들은, 이단이라든지 구원받지 못한 다른 모든 종교들은 그렇게 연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대적인 진리가 그들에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절대적인 유일하신 진리이십니다. 그래서 진리이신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다른 악한 것들을 용납하실 수가 없습니다. 다른 어떤 것들도 절대적인 진리와 영광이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온갖 잡귀신들과 여호와 하나님을 비교하는 것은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망할 짓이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을 다른 것들과 비교하는 그런 망할 짓을 한 산헤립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든 나라들은 다 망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교회는 영원합니다. 아, 그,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시는 영원한 성도가 되시고 영원한 교회가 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만나게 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다 섭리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시면 어떤 것도 우리를 건드릴 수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믿고 우리가 다시 의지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싸워야 하는 모든 싸움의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며 우리를 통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심으로 인하여 이 땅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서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충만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